안녕하세요. 코인하는 동네형 정카츄입니다. 오늘은 많은 꼬린이 분들이 힘들어하고 또 코인에 오래 있어도 수익을 잘 못 내는 분들을 위해 제가 팁을 공유하려고 해요. 그건 바로 분할 매수하는 법입니다. 분할 매수나 추가 매수로 대응한다는 것은 본인이 물린 코인이 그 평단이 그리고 그 돈이 자기의 지금 가지고 있는 시드보다 적어야 됩니다. 그 말은 뭐냐면 만약에 본인이 100만 원을 가지고 있으면 100만 원을 코인에 투자했으면 이제 한 300만 원 정도가 있어야 이게 분할로 들어가거나 또 다시 들어가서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자기가 100만 원을 갖고 있는데 10만 원을 추가 매수를 하는 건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요. 마이너스가 많이 채워지지 않거든요. 그렇게 되면 잘해야 본전, 최상이어야 조금 익절합니다. 만약에 시드가 억 단위거나 그러면 조금만 먹어도 액수는 커 보이지만 코인판에 투자하는 자체가 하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 시드면 다른 거 투자해도 그거보다 훨씬 더 돈을 벌 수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쪽 임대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업을 투자를 해도 더 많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언제 오를지 모르니까 뭐 마이너스 5%, 3%, 뭐 7% 이렇게 조금씩만 나도 추가 매수를 하여야 한다고 하는데요. 이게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게 올라도 계속 붙들고 있는 일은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오르는 도중에도 계속 쭉 오르는 게 아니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오르기 때문에 정말 수익이 날 땐 자기가 분할 매수할 돈도 없고 자기의 시드가 100% 다 들어갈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 그 본인이 는 그 시드마다 틀리겠지만 적게는 100만 원 단위에서 많게는 억 단위가 1초, 2초, 3초마다 오르락 내리락 거립니다. 이거는 멘탈 잡고 있는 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니에요. 떨어지는 낙폭의 두려움보다 오르는 증가폭에 대한 욕심이 훨씬 무섭고 훨씬 떨리고 잠 못 이루는 밤이 되거든요. 지금의 낙폭은 서서히 떨어지지만 불장이 오면 엄청나게 올랐다가 엄청나게 하락시켜버려요. 과연 그 불장 6개월에서 1년 되는 그 짧은 기간을 멘탈 잡고 버티는 게 이거 쉽지 않아요. 불장 기간은 어마어마하게 짧아요. 지금 조금씩 이렇게 지금 업비트나 바이낸스 들어가서 보는 코인판이 목욕탕 몸담그듯 살짝 나오는 그 정도의 파동이면 정말 불장이 오고 코인이 많이 오를 때는 태포치 때 거의 동해바다 파도예요. 그냥 휩쓸리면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러다가 만약에 매도를 못하게 되면 다시 4년, 5년 뭐 그 이상 물리게 되는 거예요. 이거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너랑 틀리다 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그냥 코인 말고 어떤 일을 하셔도 멘탈이 좋으시기 때문에 상위 0.01%가 되십니다. 그리고 항상 시드는 몰린 시드의 2배에서 3배가 있어야 탈출이 가능하세요. 지금 가지고 있는 현 시점으로요.
왜냐하면 자기가 100만 원을 넣는데 50만 원을 마이너스 90%에 투자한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쉽지가 않아요. 마이너스 100만 원, 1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300만 원, 200만 원, 400만 원 이렇게 넣어야지 한 20%, 30%가 수익 났을 때 재빠르게 나가면서 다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데 100만 원이 있는데 30만 원을 들어간다? 이거는 사실상 큰 의미가 없어요. 차라리 그럴 바에는 훨씬 떨어지기를 기다렸다가 아예 마이너스 90% 이상 날 때 반 정도 매수해서 절반의 리스크를 확 줄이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예 새로운 코인에 들어가서 언제든지 5%, 10% 먹고 빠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비축해서 나중에 그 딴 돈으로 하여금 다시 분할 매수를 들어갈 수 있게끔 조금 핌을 비축해 주는 거에 중요해요. 그리고 상승기에 모든 코인이 여러분들 다 오를 것 같죠? 그렇지가 않아요. 비트코인이 만약에 현재 기준으로 뭐 6천이다, 7천이다 그러면 워낙 예전에는 비트코인이 막 100원, 1000원, 10,000원이기 때문에 10배, 100배 이렇게 올랐지만 지금은 이미 비트코인이 이제 ETF도 들어가고 어느 정도 가격 형성이 되기 때문에 뭐 한 20년 있으면 뭐 10억도 갈 수 있겠지만 단기간적으로 몇 년 정도를 봤을 때는 그 정도는 갈 수 없고 지금 기준으로 많아야 2배, 뭐 3배 이 정도까지밖에 못 오르거든요. 하지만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이 그 정도 오르게 되면 당연히 10배, 20배 오를 수도 있겠죠. 근데 그게 다 오르는 게 아니고 선택을 받은 코인들만 올라요. 그거 얘기는 뭐냐면 위에 시체들이 많이 없고 그래서 전고점을 뚫었을 때 열심히 그 세력이 펌핑 가능한 코인이거나 아니면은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가 너무 많이 있어서 지금 진입해서 해도 충분히 그 고점을 위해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, 이런 코인들만 선택을 받거든요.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말고 에이다, 리플 뭐 이런 메이저 코인들도 다 그냥 alt로 포함시켜야 돼요. 비트코인 낙폭이랑 alt예요. 비트코인이 하루에 2, 3% 떨어지면 에이다, 리플 이런 애들은 많게는 10%, 20%, 30% 떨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대응을 하고 그러기가 너무 불가능해요. 만약에 본인이 1,000만 원 이렇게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10%만 떨어져도 100만 원이고 1억이 들어가면 10%만 떨어져도 1,000만 원인데 이게 30%, 40%씩 떨어진다 그러면 본인이 손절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리고 다시 그렇게 순간적으로 떨어졌을 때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돈의 2배, 3배 되는 시드로 dead cat bounce를 노려서 순간적으로 반등하는 구간에서 본전치기로 도망갈 수 있지 못하면 영원히 탈출을 못해요. 2017년, 2021년 불장대 코인하던 선배들이 다 바보가 아니고 다 호구가 아니에요. 다 머리가 좋고 코인판을 오래 되신 분들이지만 이런 손절 타이밍을 못 잡아서 물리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이전 낸 분들은 엄청 떨어졌을 때 시드가 더 투입돼서 아까 말한 dead cat bounce 구간에서 탈출을 했다거나 또 손절치고 재진입하는 방법은 순간적으로는 계좌에 돈이 줄어들었지만 재진입을 한다는 게 바로 마이너스 1% 재진입이 되는 게 아니고 관망을 해서 몇 달, 몇 년 후에 50%, 90% 이렇게 떨어졌을 때 재진입을 하게 되면 익절 타이밍 잡으면서 결국에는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제발 손절을 쳐서 손해를 봤을 때는 반망을 하셔야 돼요. 정말 싼 가격, 정말 10,000원에 내가 샀는데 뭐 8,000원 됐다고 들어가고 이런 게 아니고 정말 1,000원 될 때까지, 2,000원 될 때까지 본인만의 매수가 적어놓고 차트 보면서 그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. 다들 그래요. 그 가격 안 간다고. 하지만 거의 대부분 1, 2년 기준으로 보면 코인판은 가더라고요. 너무 두려우면 분할로 자기만의 이런 리스크를 뭐 10분의 1분할, 5분의 1분할, 3분의 1분할로 해서 자기 원하는 자기가 10,000원까지 가겠다 그러면 뭐 10만 원의 코인이 들어가시면 5만 원, 3만 원, 10,000원 이렇게 분할로 매수 잡아도 훨씬 딸 수가 있어요. 에이다 600만 원, 600원이다, 비트코인 5천만 원이다 해서 다 들어가면 안 돼요. 왜냐면 이게 지하인 것 같지만 더 지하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분할 매수 하시고요. 수학적으로 계산해 보시면 떨어지는 낙폭이 크면 추가 매수는 훨씬 더 위험한 부분이에요. 계좌 잔고만 보셔야 돼요. 계좌 잔고의 돈이 중요한 거지 마이너스가 나는 부분은 결코 중요하지 않아요. 추가 매수 하려고 물린 돈 생기는 마이너스 복구하려면 엄청 오래 걸려요. 만약에 본인이 마이너스 50%가 나면 플러스 100%를 따야 본전이에요. 당장 몇 프로만 떨어져도 손절가 바로 잡으려고 하는데 몇 프로 오르면 익절가 안 잡을 것 같아요? 전혀 안 그래요. 조금만 올라도 바로 팔아버리거든요. 아, 이거 땄다. 하지만 정말로 크게 오르려면 또 진득히 기다리는 법도 배우셔야 되고 몇 프로 오를 때 또 거기서 불타기 한다고 들어가시면 훨씬 더 위에서 물리시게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코인하는 동네형 정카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